그래가지고 원래는 막 다 결, 거의 결정했다가도 한번 갔다 와 본 다음에 아내랑 같이 아, 좀 아닌 것 같아.
네.
아무리 생각해봐도 막 이런 생각하고.
음. 용인이 한번 급등을 했잖아요.
그쵸, 그쵸.
다른 레벨에 들어갔단 말이에요, 가격대가.
그쵸.
그때 좀 불안감이나 이런 건 없었어요?
이제 용인도 이천십구 년에도 봤었어요.
아, 진짜요?
예. <laughs> 예, 봤는데 와, 거기는 더 올랐더라고요.
아,
진짜로 저는 깜짝.
급등했죠, 거기는.
그러니까 제가 봤던 단지들을 이제 이 년이, 아, 삼 년이 지나고 이제 다시 본 거니까.
네.
그럼 갑자기 또 그 부동산 전문가 얼굴이 아른거리고 <laughs> 한번 찾아가야 되나 뭐 이런 생각 좀 들고.
네. 아,
너무 고점이었으니까 빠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그래서 그냥 어디까지 생각을 했냐면 이제 지금 세입자가 살고 있는데 한 이, 삼 년 후에 이제 나가거든요.
음. 음. 음.
그때 전세금을 뭔가 빼줘야 되지 않을 만큼 정도까지면은 되겠다 싶었어요.
네. 음.
예, 아니면 저희가 빼주더라도 저희가 모은 돈으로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정도 수준이면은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도 사실 좀 이제 뭐 막 더 떨어진다는 얘기들 막 계속 나오고 막 완전 고점이다 하고 실제로 제가 샀던 단지들이 막 일억씩 낮은 금액에 계약이 되고 막 이런 거를 보니까 조금 사실 불안하기는 한데 아 뭔가 뭔가 너무 막 또 여러 가지를 생각하면은 더 막 못 사겠다 싶어가지고 조금 이제 아 불안 좀 포기할 건 포기하고 좀 조금 더 단순하게 생각하자.
네, 네, 네. 어. 네, 네, 네. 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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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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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그냥 나중에 우리가 결혼해서 뭐 아이가 생기면은 그냥 뭐 중학교 고등학교 때까지 계속 키우면서 그냥 살 수 있는, 그냥 이사 안 가고도 살 수 있을 것 같은 정도의 뭔가 주변 환경과 뭐 학군과 이런 것들이 되어 있는 곳을 고르자 했는데 저희 가진 돈으로는 이제 서울에서는 일단 답이 거의 없어서 제 출퇴근을, 그러니까 뭘 포기를 할지 막 올려봤는데 제 출퇴근을 좀 포기를 하자 해가지고 이제 제, 저만 출퇴근을 포기하면은 이제 되겠더라고요.
음. 음. 네. 아. 음. 네. 음.
<laughs> 그래가지고 네, 그래서 그 계약하기 전에 고민하는 동안에 이제 몇 번 퇴근하고 가봤어요.
용인에서 광화문인 거잖아요. 네. 아, 여기서, 아니, 광화문에서 용인 진짜 먼데.
그냥 네, 퇴근하고 이제 한번 내가 만약에 이제 거기서 출퇴근을 하게 되면 나는 어떤 삶을 <laughs> 살게 될까.
네.
그래가지고 원래는 막 다 결, 거의 결정했다가도 한번 갔다 와 본 다음에 아내랑 같이 아, 좀 아닌 것 같아.
네.
아무리 생각해봐도 막 이런 생각하고 그랬었는데 그냥 네, 제 출퇴근을 포기를 했습니다.
음.
네.
음.
다행인 거는
이분 좀 싸게 들어있어요, 전세를?
네, 그거, 네, 그, 그, 그 그나마 다행이에요.
시세보다?
지금 되는 것보다는 조금 싸게 계셔서 만약에 오르더라도 네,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네, 빠지더라도 그거 아래까지는 안 가지 않을까 싶어서 그냥 일단 열심히 돈 모으고 있습니다.
어. 네네. 음. 네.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래도 또.
아. 야, 이게 불안감이 계속
네.
그쵸.
있겠네요.
이게 뭔가 첫 단추를 잘못 꿰니까 계속 뭔가 이게 망가지고 조급해지고.
어. 아, 네.
그래서 저 처음에 그거 집 샀다고 하고 나서 이제 유튜브에다가 자세히는 안 올렸지만 그런 스토리를 얘기를 했더니 제 채널이 이제 초창기 때 막 이제 짠돌이 이런 컨셉에 이렇게 영, 영상을 많이 올렸잖아요.
음, 음. 네. 음. 네네.
절약하는 영상으로 하다 보니까 부동산 채널 하시는 분들이 엄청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었어요. 초창기 때. 근데 그분들이 그걸 보시더니 막 메일 보내시면서 강과장님 어디 사신 거냐고 도대체 막 그러면서 단지 좀 알려달라고 막 그렇게 막 아니 자기한테 연락이라도 한번 주시지 왜 그렇게 했냐 막 이렇게 많이 연락들을 주셨었죠.
아, 네네. 뭐라고요? 예. 어, 예. 어, 네.
안타까운 마음에 아마 주셨던 것 같아요.
그럼 이번에 살 때는 조금 도움을 받으셨어요? 네.
이번에는 주변 지인분 중에서 이제 부동산 쪽 좀 하시는 분이 계셔서 아마 이번에도 그분 아니었으면 최종 결정까지는 못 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네네. 음,
조금 푸시를 해주셔가지고 그나마 결정을 했는데, 근데 그분 입장에서 사실 리스크가 되게 크죠.
네. 음,
지금 워낙 고점이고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사실 잘해봐야 본전인 거잖아요.
네. 네. 어.
사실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아, 그죠, 그죠.
근데 다행히 이제 어쨌든 결정을 하게끔 좀 도와주셔가지고 네.
음. 그래서 만약에 잘 안 되면 그냥 들어가 살아라.
그렇죠.
어.
그래서 일단 지금 목표는 그냥 몇 년 열심히 이제 더 모아서 대출 좀 받아서 이제 들어가서 사는 게 목표인데, 그 타이밍을 언제로 들어가야 될지가 고민이긴 해요.
네. 음. 네.
제가 어제 들어가면 한 시간 반, 하루에 세 시간 출퇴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이거 어떻게, 막상 또 사고 나니까 처음에는 내 출퇴근 포기할 수 있어라고 생각했는데 어쨌든 현실이 되다 보니까 아, 감당할 수 있을까 싶어가지고.
네. 예. 그러니까 아니 여기 공덕에서 광화문 정도까지 종로까지 그 정도만 옮겼어도 이렇게 마음 편한데 그 이거를 몇십 배를 진짜 거의 여행이잖아요.
네, 그쵸. 몇십 배를 멀어져 버려가지고. 네, 정말 그렇죠. 아, 정말 저는 계속 원래 사회생활 하면서도 계속 회사 근처에 살았어요.
네.
도보로 출퇴근할 수 있는 거리를 살았었고, 그 사평원룸 살 때는 도보 칠 분 거리였거든요, 회사까지.
어. 네, 네. 네.
그런 거에 이제 너무 몸이 익숙해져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출퇴근 시간 최대한, 최대한 줄이고 뭐라도 그 시간 남는 시간에 돈벌이 되는 걸 좀 해보자 이런 마인드로 계속 살아왔는데, 아, 그거를 힘든 거를 떠나서 그 시간을 내가 안 아까워하고 과연 버틸 수 있을까?
아. 음. 네, 네. 음.
그게 너무 비효율적이라고 생각이 많이 들어가지고 그게 좀 걱정이어서
음. 그럼 어떻게 보면 부동산 공부는 따로 하신 건 아니네요.
그냥 그러니까 공부도 이제 뭐 책도 조금씩 보고 유튜브 영상 같은 것도 좀 보고 그렇기는 해.
음. 네. 음. 뭐 돈 주고 어디 가서 배우고 이런 거는 뭐 한 사, 오십만 원 정도 해서 이제 배우는 것들 있잖아요.
그냥 뭐, 아, 그것도 그 처음에 그 집을 이 집을 사고 그러고 나서 이제 한번 들으러 갔었죠.
네. 네.
오프라인 강의를 한 오십, 그때 오십 정도였나?
아, 그래요? 네, 그 정도 하잖아요. 보통 부동산 강의들이.
그 저기 여기도 나오셨는데 아기곰님.
네. 아, 아기곰님 강의를 들으셨구나.
예, 예, 예. 그 퇴근하고 서초였었나?
네. 네.
그 북극성 그쪽 아마 사무실이었던 것 같아요. 그쪽 가서 좀 들었었는데 아, 진짜 너무 어렵더라고요.
네. 음. 어떤 점에서?
그냥 그냥 일단 그분들이 이제 이야기하는 좋은 부동산의 조건에 대해서는 다 동의는 하는데, 그리고 대략 이제 알겠는데 막상 선택을 할 순간이 오니까 선택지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네. 음. 네. 그쵸.
그 중에서 뭐가 최선의, 최고의 선택인지를 그 분별하는 능력이 없어서 그게 너무 어렵고, 그냥 제가 돈이 남아, 이런 남아본 경험이 거의 없어요.
아.
그러니까 대부분 전세금에 다 들어가 있었으니까 지금까지는.
네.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뭔가 나도 투자 같은 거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조금씩 이제 책 같은 거 좀 보고 그러고 있는데, 막 요즘에 그런 책들이 많더라고요.
아. 네. 네.
삼천만 원 이제 부동산 투자, 뭐 지방 위주로 이제 알려주는 뭐 그런 거 좀씩 보고 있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 지금 한 삼천만 원 정도 남으셨나 봐요.
한 삼, 사천 정도 남을 것 같아요.
아하.
그래서 생각에는 이제 그 돈을 나비, 내비두고 이제 또 한 일 년 열심히 모아가지고 뭐 연말쯤에 어떻게 또 투자를 좀 해봐야 되나, 공부를 그동안에 좀 해서 한 지역 정도 좀 골라가지고 뭐 그렇게 해봐야 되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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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그럼 지금까지 아예 안 하신 거예요? 투자를?
지금은 네, 없었죠.
어.
부동산은 없었죠.
네.
그냥 실거주 하려고만 계속 했었고.
아.
그러니까 고민이 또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를 그러니까 부동산을 뭐 해야 될지, 뭐 주식 같은 걸 해야 될지, 뭘, 그러니까 선택권이 저한테 있는 건데 뭐가 최선인지를 이제 모르다 보니까 예, 그런 게 너무 어렵고.
네. 음. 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 또 원래는 이제 부동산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해봐야겠다 했는데, 뭐 핑계라면 핑계겠지만 유튜브를 또 하다 보니까 유튜브 편집하는데 시간이 또 너무 많이 들어가서, 예, 예.
네네. 음. 그쵸. 그 많이 들죠. 진짜 많이 들죠.
그러니까 너무 그냥 이도저도 이제 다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러니까 회사에서도 업무 관련된 공부를 해야 될 것들이 막 보이고, 유튜브도 계속 잘 하려면은 뭔가 좀 공부를 해야 될 것들이 이제 막 보이고 하는데, 뭐 부동산 공부도 해야 될 것 같고, 뭐 주식도 해야 될 것 같고, 뭐 스마트 스토어도 뭔가 좀 해봐야 될 것 같고, 막 이런 게 너무 이제 머릿속에서 <laughs> 계속 이것저것 해봐야겠다 생각이 너무 많이 드니까 이도저도 안 돼서 요즘에.
음. 네. 음. 네. 어. 네. 음. 네. 음. 네. 아. 제가 그거를 그거를 connecting을 해야 돼요.
네.
지금.
음, 네.
부동산, 그 다음에 스토어, 스토어 지금 하시잖아요.
네. 네.
유튜브 하시죠.
네.
그 직장 있으시잖아요.
네.
이거를 하나를 하면 다른 것도 해결되게 연, 연결을 시켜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부동산 컨텐츠를 하고 있기 때문에 부동산 스터디 하는 것이 유튜브 준비가 되고, 거기서 알게 된 것이나 내- 제가 경험하면서 모르게 된 거를 오시는 분한테 여쭤본단 말이에요.
음, 아,
그다음에 저는 실제로 투자를 해요.
음, 아, 그쵸.
그러니까 이게 다 연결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유튜브 채널에서 스토어를 연결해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음, 아, 네, 맞아요.
다른 유튜브 채널이긴 하지만 그런 식으로 이제 그 하는 업무 하나가 다른 데 영향을 주게 해야 되는데, 지금은 혼 지금은 이거를 하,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렇게 되시니까.
아, 아, 저는 그게 안 돼요. 저는, 네, <laughs> 그쵸. 너무 다 독립적이고, 또 요즘 가끔 또 배달 알바 같은 것도 하는데, 네.
네. 네. 아, 배달도 하시고.
그러니까 이게 아, 막 그냥 하다 보니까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막 모르겠다.
음.
그러니까 막 진짜 어떻게 해야지 좋은 거고 어떻게 해야 잘 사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 뭔가 해야 된다는 생각은 하고 막 지루하고 힘들어도 잘 버티고 어쨌든 꾸역꾸역 하긴 하는데 하면 할수록 너무 좀 비효율적으로 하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너무 많이 들고 맨날 피곤하고 어쨌든 생각을 잘 해야지 뭔가 다음 스텝으로 갈 것 같은데 지금은 그냥 거- 머리가 가끔씩 멈추는 느낌이 막 들어서.
네. 네. 네네. 어. 음. 네. 음. 아, 그러니까 지금 부동산 스토어, 유튜브, 배달 직장 중에 돈 제일 많이 벌 수 있는, 그다음에 내가 하면서 제일 행복한 거, 그 두 가지를 가장 충족하는 거 유튜브 아니에요?
예. 네. 네. 그렇죠.
네.
유튜브죠.
그럼 그걸 하는 게 맞죠.
근데 이제 유튜브 같은 경우가 저 같은 경우는 뭔가 그렇게 특별한 또 컨텐츠가 없다 보니까.
네. 그게 특별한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예를 들어 제가 뭐 이런 뭐 경제 관련된 이야기를 한다거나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서 뭐 한 달에 이 정도 시간을 들여서 이만큼 인터뷰를 하고 이 정도 수익이 나오니까 뭐 조금 더 시간 들여서 이렇게 할 수 있겠구나, 이게 감이 좀 잡힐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일상 이야기다 보니까 이거를 내가 그만둔다고 해서 제가 뭐 더 많은 시간을 또 사는 건 아니다 보니까.
네. 음. 어. 음. 음. 네. 음. 그만두면 더 많은 시간을 살죠.
아, 그죠. 아, 그렇긴 한데, 그러니까 제가 총, 그 총 살아있는 시간이 더 하루에 이십사 시간이 막 사십팔 시간이 되진 않으니까.
네. 네. 마치 그렇게 느껴질 거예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아, 그래요? 네.
<laughs> 근데 부동산을 산다 그래서 그 해, 불안감이 해결되는 건 아니다.
해결되는 거는 아니었고, 첫 단추를 잘 깨야 된다.
아니었다. 네.
정말 너무나, 너무나 중요하고, 그리고 공부를 좀 일찍 시작하는 게 좋다.
네. 음. 그냥 생저축하는 것보다는 공부를 하는 게 낫다.
그쵸. 이게 뭐 사회 초년생 때는 어차피 이제 일을 배우는 단계니까 제가 볼 때는 회사 업무에 조금 열중을 하는 게 오히려 어떻게 보면 가성비가 더 좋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도 돌이켜보면 한 육, 칠 년 차까지는 진짜 그냥 단순히 시간이 없었고요.
네. 음. 네. 음.
너무 회사 일이 바빠서.
네네.
한 육 년 차 넘어가면서부터는 곰곰이 생각해보면 시간이 꽤 있었어요.
음.
야근도 많이 안 하게 되고.
네.
근데 그 시간을 저는 다 오버워치로 채웠거든요.
아,
<laughs> 무슨 몇천 시간을 했더라고요. <laughs> 네.
오버워치를. 네.
지금 생각해보면 그 시간을 내가 뭐 투자 공부를 했으면 어땠을까. 그러니까 지금은 막 가끔씩 이제 스스로 뭔가 속이는 거죠.
네.
나는 시간이 없어서 못했던 거라고 하지만 곰곰이 돌이켜보면은 시간은 있었다.
음.
어느 타이밍인가부터는 시간이 분명히 있었는데 내가 노력을 못했, 못한 탓이다.
아.
이런 생각을 하죠. 그러면 이제 더 스스로를 더 힘들게 하는 <laughs>
그 대신 오버워치는 잘하게 됐잖아요.
그것도 오버워치도 제가 티어가 낮아가지고 <laughs> 오버워치라도 잘했으면 모르겠는데.
아. 네.
네. 근데 또 오버워치를 시작한 덕분에 유튜브를 했거든요.
네.
처음에 게임 유튜브로 시작을 했었어요.
어. 네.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또 아, 도움이 된 건가 내 인생에.
아. 그러니까.
이게.
인생에 쓸모없는 건 없어요.
아, 그러니까요.
예.
그게 또 그렇게 되더라고요.
너무 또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
그러니까요.
알겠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늦은 시간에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아, 아닙니다. 네, 잘 된 건가요?
어, 앞으로는 계획이 어떻게 되세요?
<laughs> 어떤 게 일까요?
부동산이든, 네.
아, 일단은 좀 말씀 좀 듣고 보니까 부동산을 일단은 뭐 투자를 또 막 하는 것보다는 조금 현금을 좀 일단 비축해둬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너무 빡빡하게 돌리면 인생의 스트레스가 너무 높아져가지고.
그렇죠.
하여튼 오늘 또 이렇게 아니, 아니.
아우, 아니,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한 이 년 전, 이 년 전인가? 그때 왔었던 것 같은데.
네, 맞아요.
그때 혼자서 핸드폰에 마이크 이렇게 <laughs> 들고 했었었는데, 와, 지금은 완전히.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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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알겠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우, 아닙니다.
네.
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오늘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